안녕하세요, 영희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쑥 가래떡, 두텁떡, 백설기, 미니 사각증편, 흑임자 인절미입니다. 투게더 아이스크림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안에는 밤이랑 완두 앙금이 들어있어요. 쑥맛이 진짜 맛있어요. 꿀이랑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꿀이랑도 너무 맛있는데요? 역시 백설기는 순수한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.
이 떡은 진짜 폭신폭신하면서 쫄깃쫄깃한 맛이 진짜 좋아요. 이 떡들 중에서 제일 고소한 것 같아요, 이 흑임자가.
정말 백설기는 찰진 느낌이 엄청 강해요. 이 나머지 떡은 아이스크림에 한번 담아볼게요. 이렇게. 증편떡. 짠! 완성입니다. 음, 진짜 빙수 먹는 것 같아요. 떡들의 고소한 맛이랑 단맛이 너무 잘 어울려요. 두텁떡은 안에 이렇게 앙금이 들어있어요.
이 증편떡은 진짜 폭신폭신해서 좋아요. 날이 조금 따뜻하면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